자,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 한참 더 남아 있습니다. 강력한 슈팅이 더욱더 남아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AI 시대가 강세인데 결국 AI는 로봇과 반도체잖아요. 지금 재료와 모멘텀이 너무나도 확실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이렇게 꺾이지 않을까, 네, 꺾이지 않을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원익홀딩스들의 이 세력들은 앞으로 과거와 비슷한 패턴을 다시 한번 보여줄 텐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려 보자면 여러분들 투자 경고에 대해서 일전을 보시면, 자, 이 부분, 네, 9월, 네, 9월 여기서 이 구간에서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었잖아요. 자, 그래서 세력들은 이 투자 경고를 피하기 위해서 이 계단식 형식으로 주가를 조금씩 이렇게, 네, 올려줬어요. 자, 그리고 이 10월 2일 날, 이날 보시면, 네, 이 14,950원, 이 15일 종가 최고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제가, 네, 되었죠. 자, 그리고 해제가 된 바로 다음날 뭘 보여줬나요? 상한가. 네, 장대 양봉을 이렇게 보여줬죠. 자, 그 다음날 이틀 연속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고 이 해제시키고 상한가 가고 이 투자 경고 종목 다시 한번 만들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네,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이 개인들 물량 한번 또 털어주고, 네, 그러면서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여기서 다시 됐죠. 네, 이렇게 주가를 계속해서 관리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원익홀딩스는 이렇게 추세가 깨지지 않았고요. 내일 다시 이 11월 4일, 네, 이 11월 4일 종가 마감이 대략, 네, 이 3만원 구간이 됐을 때, 자, 이 11월 11일, 네, 이 11월 11일 전까지 앞으로 이 3만원에 대한 이 상승분, 네, 60%를 계산을 했을 때, 네, 48,000원까지 충분히 더욱더 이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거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투자 위험을 피해서 주가를 계속해서 주가 관리하며 끌어올린 패턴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지금 원익홀딩스가 어떻게 주가가 올라간다? 이 상승분이 나온 다음에, 자, 보시면, 네, 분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이 무수히 존재를 하고 있죠. 자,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분이 나온 다음에 이 상승분이 나오고 그 상승을 다시 일정 구간을, 네, 이렇게 눌러줬다가, 네, 눌러줬다가 박스권을 만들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박스권을 두들겼다가 뚫어 올리고, 네, 이렇게 뚫어 올리고 뚫어 올린 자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눌러주죠. 자, 이렇게 눌러줬다가, 네, 눌러줬다가 지금 다시 한번 또 두들겼다가 박스권을 두들겼다가 또 뚫어 올렸죠. 자, 이렇게 뚫어 올리고 또 다시 한번 이 상승 구간에 대한 일정 구간을 또 반납을 하고 또 다시 한번 이 전 구간에 대해서 이렇게, 네, 두드리러. 자, 보시면, 가고 있는 딱 이런 상황이잖아요. 자, 전고점에 대한 이런 구간을 두드리면서 뚫어 올릴 준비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정확한 상황이죠. 이 패턴은 계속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자, 내일 11월 4일 이 종가 마감은 이 위험 종목을 피해서 3만원 구간, 이 전 구간까지, 네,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상황인 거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세력들은 주가를 관리하면서 이 끌어올릴 준비를, 모든 준비를 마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마지막으로 자 보시면, 자, 10월 1일부터 11월 3일까지 증권사별 매매 동향 평균 단가입니다. 자, 1위부터 보시면 한국투자증권 22,700원의 엄청난 물량을 현재 보유하고 있죠. 그 위 구간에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5,000원에서부터 3만원까지 이렇게 3만원까지 이렇게 6배 끌어올린 주가가, 이 증권사들이 22,700원이 이 평단가, 매우 높은 평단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앞으로 충분히 2배, 3배 이상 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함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게 분명한 상황인 거고요. 자, 보시면 한국투자증권뿐만 아니라 토스 창구도 마찬가지고요. JP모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 증권도 마찬가지, KB증권, IBK투자증권, 현대차증권 등 키움증권 모든 지금 증권사들의 이런 평단가가 22,700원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원익홀딩스 주가 더욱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목표가 또한 정말 크게 잡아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생긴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추가 매수 또는 이 목표가 관련해서 명확하게 여러분들께서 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원익홀딩스 타점 관련해서 명확한 이 자료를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어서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목표 주가, 주가 정밀 분석 최종본입니다. 지금 현 시점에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진입을 해야 되고 눌림목 어느 구간에서 이렇게 추가적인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한 게 가장 핵심이란 거죠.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에 이렇게 매수를 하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상세하게 1차 매수 타점부터 이렇게 얼마 원 이렇게 상세하게 분석해 놨으면서 이 목표가까지 이렇게 정확한 타점까지 모든 자료를 이 PDF 파일 한 페이지로 정리를 해놨고요. 지금 구간에서 세력들이 바라보는 이 목표가와 함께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 변동성 조정 구간에 대한 모든 분석을 단 한 페이지에 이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세력들은 지금 어느 평단가에 집중적인 이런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세력들이 바라보는 이익 실현 구간인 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고 있는지를 우리도 함께 알아야 이렇게 변동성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핸드폰 딱 한 페이지에 맞게끔 요약 정리를 해놓았고요. 정말 여러분들 이 정밀 분석 자료를 보시고 매매하시는 거랑 정말 이렇게 영상, 유튜브 영상만 시청하시고 매매하시는 거랑은 정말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발빠른 대응 전략을 이렇게 받아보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상단의 번호로 제 개인 번호 이렇게 기재해 놨으니까요. 분석이라고, 분석이라고 문자로 두 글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끔 정리해 놓은 이 자료, 1차 매수가부터 이렇게 3차 매수가까지 정확하게 얼마 원 이렇게 정리해 놓은, 그리고 최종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런 목표가까지 얼마 원 이렇게 정리해 놓은 자료, 그리고 세력들의 이런 변동성, 세력들의 변동성까지 전부 담겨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자료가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경제 위기여도 돈 벌 수 있었던 나만의 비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당장 경제는 어려워도 반대로 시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수많은 종목들이 단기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오래 버틸 수 있었던 나만의 비법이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공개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비법이 무엇이냐면 이 AI 종목 발굴 프로그램을 저는 지금까지 이용해 왔었던 건데요. 여러분들 요즘 AI 시대가 정말 열풍이잖아요. 그래서 이 AI 프로그램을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매 월마다 꾸준한 수익률을 내고 있으면서 정말 이 엄청난 수익률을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이 프로그램이 어떤 역할을 정확하게 하고 있냐면 이 장 시작 전에 이 급등 신호가 포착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AI가 정확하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모멘텀이 강한 테마와 종목들을 실시간 이 수급 포착과 함께 이 프로그램이 빠르게 잡아주기 때문에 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 수익을 정말 이 극대화할 수밖에 없는 이 방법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는 신중하게 한 번 더 선별해서 실패 없이 수익 낼 수 있게끔 나만의 방법을 통해서 이 수익을 지금까지 내고 있는데요. 이 AI가 알려주는 종목을 단순하게 추천했다고 이 매수가에 매수 대기를 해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제가 정말 다시 한번 신중하게 이 선별 작업을 진행하는데 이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여길 보시면 부채 비율 100% 이하로서 이 재무 건전성이 높은 쪽으로 볼 수 있는 이런 기업과 그리고 유동 비율 100% 이상이면 이 단기 채무들을 유동자산으로 충분히 상환할 가능성이 있는 이런 기업. 자, 그리고 유보율 200% 이상으로서 이익 잉여금, 이 자본금 비율이 높아가지고 과거 일전에 이익을 많이 내부에 쌓아놓고 이렇게 위기가 다가왔을 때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이런 기업을 저는 보고 있죠. 자, 이렇게 전환사채와 유상증자가 없는 종목을 볼 수밖에 또 없겠죠. 왜? 결론적으로 이 전환사채와 유상증자에 대한 결말이 항상 이 거래정지까지 이어져 왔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수익과 퍼포먼스는 보여줄 수 있으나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런 종목들은 세력이 존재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이런 종목, 네, 이런 종목까지 선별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좀 드려볼 건데, 자, 어떻게 드려볼 거냐면 이렇게 제가 장 전부터 2차 검수까지 끝난 이런 선별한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제가 드려볼 건데 편하게 눈으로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정리해서 문자로 좀 보내드려 볼게요. 문자로 편하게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저와 함께 수익에 대한 기쁨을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이 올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까지 수익률을 내왔던 이 부분들이 정말 이미 검증이 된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당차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런 부분이라서 이 문자 발송의 한도 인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놓치면 기회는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단의 번호, 네, 010-2387-8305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네, 급등 두 글자, 네, 보이시나요? 네, 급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 네, 빠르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2차 검수 마친 종목 공유해드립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10월 30일 날 제가 보내드렸는데요. 네, 상승 모멘텀 강하게 나올 것 예상됩니다. 전고점 터치 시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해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아마 전날, 네, 30일, 네, 이날이죠. 제가 이날, 네, 장 끝나고 제가, 네, 오후에 제가 이날 정확하게 딱 이때 짚어줬고요. 네, 다음날 바로 이 시초가부터 이렇게 한번 쉬었다가 바로, 네, 상한가까지, 네, 상한가 가까이 한번 나왔었죠. 자, 저는 이렇게 일봉상에서 이 전고점 있잖아요. 자, 이때 2월 달이죠. 네, 여기서 어느 정도 매물대가, 수많은 매물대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딱 전고점 이 구간, 이 상단까지만 딱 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도가 42만원, 딱 안정적으로 42만원까지만 보자 라고 제가 해서 이렇게 사인을 드린 거고, 제가 이렇게 2차 검수 마친 종목을 공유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문자로 받아보실, 여러분들, 네, 상단의 번호, 네, 010-2387, 네, 8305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이렇게 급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으로 딱 100분까지만 제가 문자 좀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